안녕하세요, 칠공팔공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일흔세 세 박순자입니다. 여러분께 제 자식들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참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저와 같은 마음을 가진 분들에게 작은 위로라도 될까 해서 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 봅니다. 바로 자식들 간의 부양 책임 불균형 때문에 생긴 저희 집 이야기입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저희에게는 아들 둘에 딸 하나, 세 명의 자식이 있습니다. 저는 오 년 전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홀로 지내왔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았지만 몇 년 전부터 허리 통증과 퇴행성 관절염이 심해져 거동이 힘들어졌습니다. 그때 저에게 가장 먼저 달려와 손을 내민 건 큰아들 종수 내외였습니다. 종수는 대기업을 다니다 퇴사하고 작은 사업체를 꾸리고 있는 상황이었고, 며느리는 경력 단절 없이 계속 커리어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아들 내외는 제 집에서 이십 분 거리 아파트로 이사를 왔고요. 며느리는 결국 다니던 직장에 사표를 던졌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어머님의 곁에 가까이 있어야 마음이 놓여요. 그리고 제가 명색이 장남인데 어머니 옆에서 식사라도 챙겨드려야죠.
이 말 한마디가 시작으로 실제로 장남 내외는 아픈 제게 정성을 다해줬습니다. 며느리는 매일 아침 반찬을 만들어 가져와 식사를 챙기고 제 투약 시간을 확인했습니다. 주중에 적어도 세 번 이상 병원 진료가 잡혀 있었고 아들과 며느리가 번갈아가며 제 차트를 들고 이 병원 저 병원을 뛰어다녀줬습니다. 일과 가정 살림으로도 힘들 텐데 저를 위해서 주말을 제게 헌납해주며 저의 손과 발 역할을 해주는 게 정말 정말 고마웠습니다. 요새 그런 자식 없다고 이웃 친구들이 말해줄 때마다 남편 복은 지지리도 없으나 말년에 자식 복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내색은 하지 않았지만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행복을 오래 느끼기 어려운 일이 생겼습니다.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 인생 끝자락에서야 처음으로 느껴보는 행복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직장을 그만두면서 첫째 아들 집의 경제적 사정이 급격히 안 좋아졌습니다. 큰아들 종수가 대기업을 나와 시작한 작은 사업체는 초기 자본금을 대부분 소진한 상태였는데 며느리가 벌어오던 월 삼백만 원 남짓의 안정적인 수입이 끊기면서 집안 살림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특히 제가 사는 동네로 이사 오면서 받은 전세 대출의 이자 상환이 버거워지기 시작했고 매달 이자가 나가는 날이면 큰아들 내외의 얼굴에 짙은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그날도 저는 저녁 약을 먹고 안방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실에서 작은 말다툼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평소 절대 제 앞에서 내색하지 않던 종수와 며느리였습니다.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대화는 온통 돈 이야기였습니다.
여보, 이제 정말 한계예요. 이번 달 카드 대금도 빠듯한데 당신 사업 자금 대출 이자만 해도 얼마예요? 제가 일 그만둘 때까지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말이에요.
그런데 당신이 자꾸 어머니 병원 때문에 미팅도 취소하고 사업에 집중을 못하니 일이 풀릴 리가 있겠어요?
나도 미치겠어. 엄마가 아프신데 어떻게 나 몰라라 해. 다른 형제들은 돈만 보내지 몸 쓰는 건 우리 몫이잖아. 당신 힘들게 하는 거 나도 알아. 하지만 어떻게 해? 어머니가 힘들어 하시는데.
저도 힘들어요. 우리 딸 학원비 낼 돈도 빠듯해서 끊어야 할 판인데 어머니 치료비가 매주 꼬박꼬박 나가잖아요. 고모랑 도련님은 돈으로 생색내지만 해봤자 어머니 치료비로도 부족하고 결국 나머지 병원비랑 여러 잡비를 우리 노후 자금으로 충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제가 왜 우리 미래까지 포기해야 하냐고요.
며느리는 결국 흐느끼기 시작했고 종수는 미안함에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대화를 듣고는 꼼짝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말 하나하나가 비수가 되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제가 세상에서 가장 믿고 의지하는 자식의 행복과 미래를 제가 빨아먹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몹쓸 이 노모 때문에 손녀딸은 비싼 학원도 못 다니고 아들은 힘들게 모은 종잣돈마저 잃어가고 있다는 끔찍한 죄책감에 온몸이 떨렸습니다. 차라리 내가 없었으면 하는 극단적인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큰아들 종수가 저에게 늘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라고 말하지만 그의 사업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을 아는 저는 그저 고통스러울 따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현주와 민규가 끼어들면서 악화되었습니다. 둘째 딸 현주는 해외에서 큰 사업체를 운영하며 가장 형편이 좋고 막내 아들 민규는 일찌감치 장사에 뛰어들어 자리를 잡은 상태여서 바쁘지만 모두 그럭저럭 여유 있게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이들은 부양의 책임을 철저히 돈으로만 해결하려 했습니다. 딸은 매달 오십만 원씩, 막내는 가끔 삼십만 원씩 제 치료비 차원으로 돈을 보냈고 일 년에 얼굴 보는 건 명절을 제외하면 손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지난 추석 때였습니다. 좀 일찍 와서 명절 음식을 준비하는데 도와주면 좋으련만. 딸이랑 막내 아들은 거의 밤이 되어서야 와서는 오자마자 지 식구들 거름끼니 챙기느라 두 번 밥 차리게 할 때는 제 뱃속에서 낳은 자식이지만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욱이 딸이 큰아들 내외에게 고마움을 표하는 대신 오로지 제게만 돈봉투를 건넸을 때에는 제가 며느리한테 너무 미안해서 쥐구멍에라도 숨어버리고 싶었습니다. 이런 제 마음을 현주는 아는지 모르는지 눈치 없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엄마 용돈이에요. 명절이라 평소보다 두둑하게 넣었어요. 그리고 아픈 것 있으면 참지 말고 오빠네 말씀하셔서 곧장 병원 치료 받으세요. 병원비로 오빠네한테 제가 내는 돈이 있으니 오빠네한테 미안해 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아픈 곳 있으면 말씀하세요. 드시고 싶으신 것도 말씀하시고요.
철없는 둘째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저는 며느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며느리는 굳은 표정으로 말없이 일어나 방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장남 종수는 현주에게 뭐라고 하려고 했는데 제가 눈짓으로 저지시켰습니다. 오랜만에 온 가족이 모였는데 분위기를 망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생각해보니 그날 한마디 하려고 했던 종수를 제가 말리지 말걸 하는 후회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때 싸울 걸 싸웠더라면 훗날 싸움의 불씨가 더 크게 불붙지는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제가 갑자기 쓰러져 중환자실에 입원했을 때 터졌습니다. 단순 감기가 폐렴으로 번져 위독해졌고 이십사 시간 특별 간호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큰아들은 회사에 급히 휴직을 내고 간병을 시작했습니다. 대기업에 그대로 다녔다면 유급휴직이 가능할 텐데 새로 자신의 사업장을 차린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여서 휴직은 곧 무일푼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가장인 종수의 무급휴직은 큰아들 가족에게 생계의 위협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저로 인해 발생한 것이라서 애미로서 경제적으로 보탬이 되고 싶었지만 무일푼인 저는 마음대로 행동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둘째와 셋째에게 종수네의 사정을 이야기했지만 애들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어떤 의도로 말씀하신 건지 잘 알지만 지금 중요한 해외 계약건으로 여윳돈이 없어요. 오빠가 그간 대기업에 다녔으니 신용도 좋을 거 아니에요? 생활자금 대출을 받으라고 하세요.
저희는 곧 지방에서 서울로 사업을 확장하는데 지금 차질 생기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형수님과 형이 애써주셨으니까 더 힘써주실 수 있겠죠. 막말로 누나랑 제가 형님더러 어머니 맡긴 것 아니잖아요. 형님과 형수님께서 자발적으로 어머님을 맡겠다고 하신 거잖아요. 지금 와서 무턱대고 돈을 보태라고 하면 곤란하죠.
그날 밤 큰아들은 병실 밖 복도에서 둘째 딸과 전화로 격렬하게 싸웠습니다. 첫째가 그렇게 큰 소리를 내는 것은 처음 보았습니다. 복도 끝에 있던 육 인실 병실이라 큰아들의 언성 높인 목소리가 쩌렁쩌렁 제게도 들렸습니다.
어떻게 네가 이럴 수 있냐? 어머님이 이 지경이 됐으면 하루만이라도 와서 엄마 옆을 지켜야지. 나만 엄마의 자식이야? 어떻게 굳은 일은 내가 다 맡고 너희들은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냐? 효도가 참 간편하다.
민규야, 내가 언제 오빠더러 엄마 맡아달라고 했어? 오빠가 알아서 엄마 맡겠다고 한 거잖아? 민규도 나도 돈이 펑펑 남아서 엄마 치료에 드는 비용을 부담하겠다는 거 아니야. 우리도 나름 힘들어. 그럼에도 이리저리 쪼들려도 내색하지 않고 지원하는 거라고. 그렇게 생색낼 거면 엄마 그냥 요양병원에 보내버려요. 정말 치사해서 원.
첫째의 핸드폰 너머로 들려오는 딸의 말이 제 심장을 찢었습니다. 둘째는 딸 하나라서 다른 머스매들보다 귀하게 키웠습니다.
딸아이만 어려운 형편에도 불구하고 어학연수며 빚을 내서 혼수를 해주기도 했습니다. 노년의 자식들한테 부담 줄 생각을 해본 적 없지만 막상 나이 먹고 아프니까 자식들 생각이 절실했습니다. 최소한 딸아이는 다른 자식들보다 저에게 적극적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첫째와의 통화 내용을 듣고 보니 새삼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족한 돈이나마 최대한 해주려고 했던 것이 탈을 내어 돈으로 효도를 하려는 자식을 키웠던 것 같았습니다. 무엇보다 부모의 병 때문에 자식들이 서로를 미워하고 서로를 깎아내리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제게는 가장 큰 고통이었습니다. 퇴원 후 저는 몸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음에도 자식들을 모두 불렀습니다. 오기 힘들다는 둘째와 셋째에게 단호하게 말해서 꼭 오라고 누차 이야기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본론부터 이야기하마. 저번에 병원에서 종수와 현주가 통화하는 것 본의 아니게 듣게 되었다. 나는 나 때문에 너희들끼리 싸우는 거 싫다. 나 때문에 너희들끼리 싸우는 거, 그거 보는 게 나한테는 제일 큰 병이다. 특히 현주와 민규는 맏이한테 함부로 대들지 마라. 아무리 니들이 내 병원비를 대도 내 똥오줌 받아내는 것은 종수다. 유세 떨며 오빠를 함부로 대하는 건 나는 용납할 수 없다.
제 말을 듣고 아이들은 더 이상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제가 나선 게 잘한 것인가 싶었습니다. 오히려 자식들 편만 갈라놓은 꼴이 아닌지, 둘째와 셋째가 보내는 병원비가 끊기는 것은 아닌지 이래저래 걱정투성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자식들이 가난 때문에 기죽으면 어쩌나 전전긍긍하고 늙어서는 자식들한테 버림받을까 전전긍긍합니다. 부모는 참으로 자식 앞에서 평생 죄인처럼 살아야 하는 존재인가 봅니다.
혹시 여러분의 집에도 부모 부양 문제 때문에 자식 간의 우애가 깨지고 있지는 않나요? 돈과 마음 중 여러분은 어떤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셨는지 여러분의 가슴 아픈 사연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저희가 깊은 위로와 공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